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딴 길로 가지 않도록 주님이 함께 계심을 깊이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오늘도 첫 시간부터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더욱 분명히 확인하고 깨닫고 오늘 나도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복된 길, 생명의 길, 의의 길을 주와 함께 걸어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말씀으로 지도하고 교훈하고 가르치시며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전쟁하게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인하지 말라 하신 10계명 제6계명을 실천해 나가는 구체적 방안으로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씀하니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전쟁은 사실 말 그대로 처참한 살육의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전쟁에 관한 말씀은 특수한 경우에 허용된 살인에 대한 말씀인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의 구체적 실천으로 이 전쟁에 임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왜 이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먼저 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일단 격려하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가득 담겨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1절부터 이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이 여기 짙게 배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언제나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우리의 무지함이죠. 적군과 싸우려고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나보다 많은 것을 보게 되는 우리의 무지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너무 자주 쉽게 놓치고 잊은 채 두려워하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크게 두 부분, 2절부터 4절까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5절부터 9절까지는 우리의 무지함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구체적 방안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전쟁에 돌아가라 하는 말씀이, 전쟁에 나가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을 5절부터 9절 말씀에 보게 되죠. 5절에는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 즉 하나님께 감사하여 봉헌하는 예식을 행하지 못한 자는 집으로 돌아가라, 전쟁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6절에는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 7절에는 약혼하고 결혼하지 못한 자, 8절에는 전쟁 앞에 말 그대로 두려워 마음이 허약한 자를 말씀하면서 이런 자들은 참전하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굳이 생각해보지 않아도 전쟁에 나갔는데도 집 생각이 더 간절히 나고 포도원이 생각나고 약혼자가 생각나고 저 적군으로 인해 내가 죽을까 두려운 마음이 계속 있는 자들은 전쟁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전쟁을 앞두고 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까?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뉴스를 통해 보게 되지만 러시아에서 얼마나 강제 징집을 하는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전쟁을 딱 앞두었으면 없던 사람이라도 끌어내서 원래 징집 대상이 아닌 사람도 더 징집해서 군사력을 키우고 전쟁에 임하는 것이 보통인데, 당연한 일인데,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런 사람도 돌아가고 저런 사람도 돌아가고 다 돌아가라. 이런 사람은 예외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군사력을 모으고 강화하고 사기를 북돋워도 모자랄 상황이 전쟁을 앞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늘 말씀은 어떤 의미로 눈에 보이는 전쟁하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벌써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전쟁하러 나갈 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 말씀한 경우들의 공통점이 모두 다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해 마음이 둘로 나뉜 경우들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걸 보아야 합니다. 호세아서를 보면 우상숭배에 대해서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다 말씀합니다. 또 야고보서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말씀하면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말씀을 합니다. 이런 성경의 표현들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전쟁에 나가지 말라 하신 이 경우들은 모두 하나님을 가까이 할 줄 모르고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할 줄만 아는 우리의 무지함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걸 알게 됩니다. 즉 눈앞에 펼쳐진 전쟁만 볼 줄 알지 눈을 들어 하나님 볼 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 무지함을 붙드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낙성식을 행해라. 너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새 집을 얻게 하신 좋은 보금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 주신 포도 결실, 하나님이 맺게 하신 그 결과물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채워라. 결혼식을 행하고 마음을 먼저 지켜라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 너희 같은 사람은 전쟁에 필요 없다. 다 돌아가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우리가 이렇게 성경으로 읽어서 그렇지 이 장면을 상상으로 구현해 본다면 돌려보내라는 말씀은 하나도 없습니다.
두령이 나와서 이 말씀을 선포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이런 사람은 돌아가라, 이런 사람은 돌아가라, 이런 사람은 돌아가라 계속 선포하고 있으면 그 상황은 무엇이겠습니까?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저런 마음을 품지 않아야 되겠구나. 아, 저런 마음을 품고 전쟁에 나갈 수는 없지 하면서 마음을 다잡게 되는 것이죠. 즉, 전쟁을 앞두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심지어 적군이 숫자가 어떤지, 적군의 군사력이 어떤지 이런 것도 바라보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점검하게 하신 과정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무지를 붙들고 계신 것이죠. 또한 2절부터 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전쟁을 하면 먼저 골리앗과 같은 강한 장수, 상대가 범접하기 어려운 장수가 나와서 아군의 힘과 용기를 북돋우고 이 전쟁의 당위성과 필승을 다짐하며 사기를 끌어올려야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전쟁하려고 하는데 강한 장수가 아니라 오히려 전쟁과 아무 상관없을 것 같은 제사장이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치르는 전쟁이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임을 분명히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사장은 일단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는 자이지 칼 들고 전쟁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영토 확장이나 세력 확장을 위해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죄악에 맞서 싸우는 전쟁을 치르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9장까지의 말씀들에서도 보면 계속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하는 말씀이 선포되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 40년 여정 속에 일어났던 일들을 통해 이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회개할 기회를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었지만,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가나안 코앞에 와서는 바산왕 옥과 같은 아주 강대한 나라들과 전쟁하면서도 숫자도 적고 군사력도 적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것을 그들이 보고 듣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빨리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이 땅이 스스로 그들을 토해낼 만큼 죄악을 가득 차게 했기 때문에 진멸하라 하신 전쟁이 바로 가나안 정복 전쟁입니다. 그냥 영토 확장하고 그냥 세력 확장하고 가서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가득 찬 죄를 몰아내는 전쟁을 행하는 것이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내 생명도 사랑하는 다른 이들의 생명도 우리가 지켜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상황과 환경을 뒤집어 놓기도 하고 정신없게 만들기도 하고 어떤 일 때문에 우리 마음을 툭 떨어뜨려 낙심하게 하기도 하고 누군가의 말과 행동에 시험이 들게 하기도 하면서 자꾸만 어떻게 하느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로만 우리 마음을, 우리 생각을 결정하게 하고 거기에만 집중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순간 그것은 그냥 혈과 육의 싸움으로 전락하고 말게 되고, 그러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 하는 이 땅의 권세 잡은 사탄을 결코 이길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죄의 다스림 가운데 죄의 삯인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까지도 이 사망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지 못하게 하고 올가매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마음 깊이 들어야 합니다. 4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이 말씀은 구약에 있는 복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신약 첫 장을 열자마자 마태복음 1장에 이렇게 선포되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냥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혈과 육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 하는 사탄의 권세를 우리를 위해 맞서 싸우시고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자 당신의 독생자의 생명값으로 우리 생명값을 다 치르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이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바라보며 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해나가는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을 마음 깊이 살펴보면서 그 두 마음을 걷어내고 두려움을 걷어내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담대히 이 하루를 살아가라고 저와 여러분을 여기 부르신 줄 믿습니다. 마치 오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먼저 제사장에게 이 선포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눈들어 바라보며 그 다음에 두령들로부터 내 안에 있는 두 마음을 걷어낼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는 그 주님이 오늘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여기 먼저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올라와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구원하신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 복음을 먼저 듣고 거기 붙들려 매어 능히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함으로 나도 살고 우리도 살고 함께 더불어 생명을 지켜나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귀한 기도의 시간, 복된 기도의 시간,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셔서 두 마음을 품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함으로 이 하루 살아갈 때 내 앞에 펼쳐진 어떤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내 귀에 들려오는 어떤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눈들어 바라보고 구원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하루 넉넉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함이 계속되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치러야 할 영적 전쟁인 것을 잘 생각하지 않고 때로 되는 대로 살고 때로 우리도 하나님을 너무 자주 놓치며 살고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다 보니 나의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낙심케 하고 넘어뜨릴 때도 있고 또 나도 이런저런 상황과 환경과 사람과 말에 흔들리며 나의 마음이 낙심되고 또 생명이 생명되지 못하게 살아갈 때가 많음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이 첫 시간 이 복음을 듣게 하신 줄 믿사오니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심을 분명히 알고 담대히 주와 함께 이 하루 동행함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하신 그대로 주께 붙들려 살아갈 때 우리 가정에 생명이 넘치고 우리 모든 삶에 생명이 넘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생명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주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구원하시는 함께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